안녕하십니까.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현대자동차 서비스센터 나와 있습니다. 천안에서 첫 번째 또는 두 번째로 큰 업체로서 오늘의 이삼, 이공삼 부의 육일공팔 어, 출고했다가 차량 이상이 있어 서비스센터에서 한 진짜 한 삼백만 원 가량 에이에스를 지금 받고 있고요. 또한 저희 그 서비스 받은 데는 블루핸즈에서 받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블루핸즈에서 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또 큰 일 급 서비스센터에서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. 더군다나 여기는 제네시스죠. 마크 보이시죠? 제네시스 전문 부서가 있기 때문에 제네시스 전문 부서에서 차체 브레이크 쪽에 이상 있는 거는 일반 블루핸즈에서 볼 수 없기 때문에 와서 또 브레이크 쪽에 드럼하고 디스크 지금 교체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저희가 다 하고 있고요. 라이닝은 에이에스가 안 되기 때문에 라이닝도 저희 공장에서 제가 교체를 해서 출고 예정에 주차해 있습니다. 고객님께서 많이 기다리셨습니다. 대구에 계신 고객님이신데요. 제가 성심성의껏 최선을 마무리를 다해서 제가 일주일 정도 더 타보고 이제는 수리가 다 끝났으니까 고객님께 출고 도와드려 노력하겠습니다. 기다리신 대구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믿는 만큼 더욱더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영상을 찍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